이야, 방학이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메다. Hi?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안 들렸음.
일부러 작게 말했는데?
야, 근데 오늘 프로가 좀 빡빡이라서 그런가? 승천을 해있네? 너 왜 빡빡이냐?
응?
역시 빡빡이라서 그런가? 오이. 아이, 날먹충. 날먹충. 날먹, 날먹, 날먹.
나 이거 킹에서 한 번도 안 썼어.
그래서 오늘 이제 킹피스 두 번째 영상이고요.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바로 오늘 킹피스에서 할 거 없을 때 하면 좋은 컨텐츠가 나왔더라고. 바로 뭔지 아니야?
낚시.
맞아. 오늘은 그래서 한번 낚시를 해볼 거고요. 낚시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서 일단 엘리를 받으세요. 프로상. 프로상. 엘리를 받아. 받았어? 받았네? 자, 오늘 이제 막 낚싯대를 만들려면 이제 성으로 가야 된다. 어디냐? 와라. 짜. 대문문.
오,
간문문, 간문문. 자, 일단 바로 뭐가 나왔는지.
슈퍼, 슈퍼,
뭐가 나왔냐? 어, 해왕류 피는 아주 좋아서 바로 사주고. 자, 이제 일로와.
인가? 얘다.
오케이, 알았냐? 맞아, 얘야. 얘한테서 이제 낚싯대를 만들 수 있거든? 얘 되게 이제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낚싯대야. 오케이, 만들었다. 에이, 크래프트.
크래프트, 크래프트, 크래프트. 오,
어, 이야. 이,
이게 되나, 여기서?
된, 이, 여기, 되겠냐? 되려나?
어인, 어인 낚자, 어인.
야, 나는 어인이 맞긴 해.
저거, 어.
자, 그럼 한번 이제 바다에 가서 한번 바로 낚싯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거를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몇 번 해봤거든요. 은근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딱, 아, 야, 너 해봐라. 퍼펙트, 오이. 뭐야, 좀 쩌는데.
어? 이거 진짜 고래, 이 고래 아니야, 고래? 딱 생긴 게 고래인데.
됐냐? 어, 아, 실패했다. 아, 아, 나 또 good이야.
오, 어.
아, 나 왜 이렇게 타이밍을 못 맞추지?
음.
자, 낚여라. 낚여라.
오, 구십구 퍼센트.
아, 일단 겁나 쉬워 보이는 녀석이 나왔어.
오빠, 너 나랑 똑같은 건데.
오케이.
내가 따라하니.
이렇게 낚을 수 있고, 아, 여기 배낭에는 없고, 여기에 있는 거.
오, 백호!
어?
나 왜 이렇게 잘해?
아, 여기 있네. 야, 나는 지금 일반만 두 개야. 어, 그레이트.
나 레어 두 마리 있는데요.
오. 아, 또, 아, 나 또 이, 아, 나 진짜.
구십,
또 얘야.
나 이제 안 좋은 거 안 닦을게. 어, 이거 처음 보네.
나 이제 퍼펙트 돌린다. 아, 그냥 해버려. 나도 이제 안 좋은 거 안 낚는다. 아, 성에 차지 않아. 성에 차지 않아.
오, 구십구 퍼센트. 오!
어, 구십칠 퍼센트.
아,
나이스. 자, 이제 여기서 겁나 쌈뽕한 녀석이, 어, 이거 좀 약간 커, 커 보여.
진짜.
아, 근데 쉬운데?
A few moments later.
어?
죽었다!
어, 뭐야?
와!
어?
와!
어, 프로, 프로 뭐야? 어, 야, 뭐냐?
와!
야, 어?
레전더리, 레전더리.
어, 방금, 방금 보셨어요? 어? 에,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와!
에, 어, 고래다, 고래! 어, 뭐야?
와, 진짜 그래, 그래, 진짜 그래.
야, 르장드르급, 야, 르장드르급 고래 나왔다. 오? 오?
와, 와, 와.
야, 프로가 방금 여기서 잡았거든요?
내 빡쳐서.
한번 바로,
내 꼬리에 투하 좋아다.
바로 하면은 이제, 어, 저거, 그거 뭐, 등급 뭐야?
와, 레전더리.
레전더리? 어? 어? 어, 나도 뭔가 쌈뽕한 녀석이 나온 것 같아.
바가 엄청 작아.
어. 야, 근데 고래가, 고래가 좀 못생겼어.
나 일주일에 한 번?
못생겼어.
그러니까 눈이 되게 잘생겼.
그러니까 좀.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 이렇게 첫 낚시 해봤고요. <laughs> 프로는 뭐 처음 낚시만에 바로 전설 등급 고래를 뽑았고요. 이거 이제 그거 할 수 있잖아. 확률업.
진짜?
응. 어, 럭키. 봐봐, 이거 서-, 통계에서 프로필 들어가서 어디야? 이거 드랍 부스트 하면은 이거 여기다가 해줄 수 있어. 확률 up 시킬 수 있어.
응.
이거 너가 갖고 싶은 거 확률 up 시키면 됨. 자, 그럼 저희 낚시는 여기서 끝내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라이바이. 안녕.